자, 서비스 한 접시 썰어 보겠습니다. 이 회가 어떤 건지는, 어떤 회인지는 뒤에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, 요거는 배꼽살, 가마살, 그 다음 위에 뱃살입니다. 아, 그리고 오늘 구독자분 한 분이 오셔갖고 이제 음료수도 사들고 오셨는데, 아, 웨이팅 하시다가 웨이팅을 오래 하시다가 가셨습니다. 너무 죄송스럽습니다. 또 제가 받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얼굴을 기억했으니까 다음에 오시면 진짜 제대로 한번 대접하겠습니다. 요, 요 서비스는 뭐냐면 이제 학생 다섯 분이 오셔갖고 학생 다섯 분이 오셔갖고 이제 모둠에 오 인을 먹고 또 방어 이 인을 추가를 했습니다. 뭐 저희 같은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제 테이블 단가가 많이 나오고 메인 해, 메인 메뉴를 많이 드시는 손님이 또 조금 고맙죠. 그래서 이렇게 또 서비스를 한번 내보겠습니다. 자, 요렇게. 그리고 이제 이 유튜브를 보시고 찾아오시는 구독자님들 오시면 제가 굉장히 고맙습니다. 고맙고 제가 어떻게 해서든 서비스를 드리는데 웨이팅을 안 하시려면 다섯 시 이전에 오셔야 됩니다. 다섯 시 이전에 오시고 그 다음 이제 토요일은 네 시 문 열 때 오시면 웨이팅 없이 들어오실 수 있으시니까 그걸 좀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한번 보십시오. 네. 요게 이제 회가 어떤, 어떤 방어인지 이 뒤에 영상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 요거는 이제 서비스용으로 제가, 어, 오늘 작업한 겁니다. 반갑습니다. 칼맛나는 티비입니다. 자, 오늘 가게 출근하고 아, 또 가슴이 아픕니다. 어제 이제 방어를, 방어를 다 팔고 이제 마치고 고기를 들어가서 축양방어 새 물건이 들어왔더라고요. 그러니까 국내산 축양방어 새 물건 중에서 일곱 마리, 좋은 녀석 일곱 마리를 골라왔습니다. 골라와서 여섯 마리는 뒤에 큰 어항에 놓고 또 좀 특히 빵빵한 녀석 이 녀석을 이 앞에 어항 자복칸에 넣어놨습니다. 근데 이 녀석이 출근했는데 아, 죽어붙습니다. 뭐 때문에 죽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뭐 특별히 뭐 외관 상처도 없고 엄청 싱싱한 녀석을 잡아 넣어놨는데 죽었더라고요. 뭐 뭔가 마음에 안 들었겠죠. 아, 이런 녀석 죽으면 뭐 금액적으로도 좀 아깝지만 이래 좋은 녀석을 골라와서 이런 활어, 활어 상태로 팔면 참 좋은 녀석인데 이런 녀석이 이제 구이용이나 탕용으로밖에 안 되니까 정말 아깝습니다.
그러니까 오늘 요 녀석을 구이용으로 하기 전에 한번 이제 우리가 어시장 같은 데서 이런 방어를 선어를 많이 팔죠. 뭐 다른 고기도 선어를 많이 팔지만 지금은 이제 활어 유통이 많이 돼서 방어가 잘 모르겠지만 제가 예전에 죽도시장 같은 데 놀러 가면 이 겨울철에 이런 방어를 자판에 깔아놓고 굉장히 많이 팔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녀석들을 이제 선도 좋은 녀석, 특히 뭐 이 아가미를 보고 선도 좋은 녀석들을 들고 와서 이제 회를 떠드시는 분들도 계시죠. 그 다음에 뭐 예전 뭐 또 숙성의 업장에서는 또 선어, 선어, 방어, 방어 이 녀석들 대방어 선어도 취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과연 이 녀석 이 A급 뭐 거의 뭐 돼지 방어 이 녀석을 선어 상태에서 회 맛이 어떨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과연 먹을만 할지. 보시면 선어 상태치고는 굉장히 좋습니다. 좋고 뭐 아가미도 지금 피가 어느 정도 빠졌습니다. 빠져갖고 아가, 아가미 상태도 좋았고, 근데 이제 다만 빳빳하게 굳었죠. 굳었고 이런 거 보시면 이제 뭐 어찌 보면 활어 상태에서 잡은 녀석이라 외관상으로 비교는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냥 똑같습니다. 하지만 이래 빳빳하게 굳은 걸 보시면 딱 이 이제 선어라는 게 느껴집니다. 우리가 이래 숨이 넘어간 고기는 이 캐지메 신캐지메가 의미가 없습니다. 이미 숨이 넘어갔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죠. 살아있을 때, 살아있을 때 즉사를, 즉사를 시키는 거거든요. 제가 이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녀석은 이제 어항에서 고생사를 했겠죠. 서서히 죽어갔겠죠. 그래서 육질이 굉장히 안 좋을 겁니다. 육질도 굉장히 안 좋고 모든 선어가 다 그렇습니다. 육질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. 고생사라는 게 서서히 죽어가는 거거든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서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즉사를 시키는 겁니다. 송곳으로 뇌를 파괴해서. 이거 벌써 칼 들어가는 느낌이 살이 무르다는 게 느껴집니다.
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낚시에서 잡은 좀 대형 어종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피를 뺀다고 아가미만 딱 끊어놓고 물에 담궈 놓죠. 그러면 이 녀석이 죽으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죽거든요. 그래서 육질이 굉장히 안 좋아집니다. 아가미만 딱 끊고 물에 넣어놓으면. 솔직히 작은 어종은 상관이 없습니다. 뭐 열기, 볼락, 뭐 우럭 같은 그런 어종은 뭐 그래 크게 제가 봤을 때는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, 이런 대형 어종들은 뭐 아가미만 찔러서 자판에 배 선반, 배 같은 데 던져 놓으면 굉장히 퍼덕거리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죽습니다. 그러면 안 좋고, 이제 웬만하면 신경 파괴나 신경 파괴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신체지매를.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이제 시장 같은 곳에서 또 이래 소방어 같은 거를, 선어를 죽은 거를 이제 바게치에 놔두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회를 썰어 파시더라고요. 또 보시면 요런, 어이구, 요런 데도 보시면 이제 요 피가 많이 남아있죠. 피를 뺀다고 뺐는데, 제가 이제 유튜브를 하면서 댓글을 보면 방어 영상을 올리면 몇몇 분들이 아, 이 방어 맛없는 고기라면서 이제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옛날에는 목, 목도 안 한 고기라면서. 솔직히 뭐 맛없는 방어를 드셨던 분들은 그런 말을 하, 하실 수가 있는데, 이 방어 자체가 맛없는 고기가 아닙니다. 이제 그분들이 어떤 방어를 드셨는지는 모르겠지만, 지금 이제 이 기름찬 이 방어는 지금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고 수요도 엄청 많죠. 수요가 엄청나기 때문에 지금 가격도 굉장히 올라갔죠. 이래 맛이 없으면 이렇게 수요가 많을 수가 없습니다. 사람들 입맛은 다 비슷하거든요. 맛이 있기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 거고 많이 드시는 거고. 그러니까 한번 그런 분들은 돼지방어 기름 꽉 찬 방어를 한번 다시 한번 드셔보시면 이 방어 맛을 다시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. 자, 요 녀석 일단 이렇게 하고, 나중에 이제 활어랑, 활어랑 한번 비교하면서 한번 오로시를 해보겠습니다. 이거 보시면 이제 피는 어느 정도 그래도 빠졌습니다.
자, 선어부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안에 속살이 뭐 별로 기대는 안 됩니다. 하지만 이제 우리가 참치나 뭐 그다음 삼치, 참치 같은 것들은 다 선어 상태에서 먹죠. 어찌 보면 기름진 맛으로 먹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방어도 그렇고 이 녀석들이 기름 맛이 좋아서 이제 선어 상태로 예전에 회로 많이 먹었습니다. 활어가 이제 유통이 안 될 때는 뭐 그렇게 이제 필렛 상태가 나쁘지는 않습니다. 자, 이 녀석 피가 많이 나올 거니까. 자, 작년, 작년에 유튜브를 찍으면서 그 참치를 한 마리 이제 남해에서 잡힌 참치를 선물 받아서 그걸로 한 육십 킬로그램 되는 거를 이제 유튜브 찍은 적이 있습니다. 그게 이제 피도 하나도 안 빠졌고 아예 그냥 뭐 작업이 하나도 안 된 녀석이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웃긴 거는 잡은 오롯이 하는 과정에서 피랑 엄청나게 나오고 뭐 살도 완전 피, 피멍이 들고 이제 피에 꽉 차 있고 그런데, 아, 뱃살이랑 가마살은 원체 이제 기름이 많다 보니까 맛있더라고요. 그래 피가 있는데도. 아, 이 뱃살은 좋네요. 뱃살은 먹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.
선어 상태니까 요런 뽀송뽀송하게 이제 피가 따다닥 올라옵니다. 요런 거는 이제 해동지도, 해동지로 감아서 제거를 해야 되겠죠. 보세요. 저 이 층 올라가셔야 됩니다.
이 층으로요?
예.
네. 아, 저기요? 아, 그래요? 여기 차 주차하는 곳 있어요?
주차장 따로 없습니다. 예. 예.
등, 등살도 이렇습니다. 그 다음 배꼽살. 솔직히 이 배꼽살은 <laughs> 제가 봤을 때 이거 선어인지 활어인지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. <laughs> 맞다 이거.
원래 배살도, 어.
어, 원체 기름이 많은 부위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게 뭐 활어 상태인지 선어 상태에서 잡았는지 활어 상태에서 잡았는지 모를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제 요 등살, 등살 요쪽 부분은 이제 딱 표시가 납니다. 표시가 나도 와, 이 모르겠는데 선도 좋은 선어를 이 싸게 공급받아서 살 수, 팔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사람들이 안 느낌에. <laughs> 뭐 이제 뭐 수산 시장이나 시장 같은 데 가면 이제 이런 선어를 썰어 파는 데도 있으니까요. 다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. 자, 수, 수저죠. 자, 니가 한번 먹어봐라. 뭐 지금 이제 지금 영상을 비교하면서 찍으려 했는데 활어랑 지금 그래 버리면 지금 손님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직 오픈 안 했는데 손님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
원래 배꼽살도,
그래갖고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이 또 장사에 지장이 있을까봐 몇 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썰어서. 자, 배꼽살, 배꼽살 두 개입니다. 아, 이 배꼽살은 지금 이 활어 상태인지 선어 상태인지 모르겠습니다.
네.
그 다음 이제 뱃살, 그 다음 가마살 한번 볼까? 가마살도 뭐 기름이 많으니까 이게 알겠나 이거.
등살은 별로 먹고 싶은 마음이 안 생기는데 그래도 <laughs> 한번 좀 먹어볼까? 자, 꼬리살은 먹지 말자.
음.
요렇게 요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야, 이거는 요 배꼽살과 요 뱃살 부위는 제가 오늘 손님들 서비스를 내야 되겠습니다. 두량을 입혀서. 이거는 솔직히 전부채 내기 좀 아깝네요.
맞아.
요 부위는 자, 요렇게 딱 요래갖고 가마살까지는 어, 손님들 두량 입혀서 서비스 내기 딱 좋은 그런 것 같습니다. 또는 이제 다 치아보고 자, 자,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얼마나. 자, 배꼽살부터 먹어볼까?
제가 등살 먹어.
어, 내 등살 먹어볼래? 확실히 식감이 식감이 물러졌습니다.
맞아. 부드러워.
꼭 숙성회처럼 물러졌습니다. 식감이 많이 물러졌고, 이 지금 활어 상태에서 지금 배꼽살을 먹으면 굉장히 쫀득해야 되거든요. 단단해야 되고 식감이 많이 물러졌습니다.
예, 예, 이 층 올라가시면 돼요. 네, 이 층 좋은데. 아, 이 층 만나 바로.
근데 이제 기름진 맛은 와, 굉장하네요.
맞아.
기름진 맛은 이 활어랑 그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. 하지만 약간 산미가 느껴지죠.
맞아.
피가 잘 안 빠졌기 때문에 이 산미가 많이 좀 느껴집니다. 산미가. 음.
음. 그 식,
기름진 맛은 굉장히 강하고 대신에 이제 산미, 그 다음에 이제 식감은 확실히 활어보다 떨어지고, 제가 내린 결론은
식감.
고기는 살아있는 상태에서 피를 빼고 부산물을 처리하고 회를 떠먹는 게 가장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살아있는 상태에서 작업된 고기를 숙성시키고, 이제 어차피 뭐 참치나 삼치 같은 그런 경우는 특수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제 활어를 못 구하는 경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어를 취급한다 해도 뭐 동해에서 잡힌 참치는 이제 잡힌 상태에서 그 배에서 바로 피를 빼기 때문에 더 비싸게 또 거래가 된다 하더라고요. 아무튼 살아있을 때 피를 빼고 이래 작업한 이 횟감이 이 선어보다는 훨씬 맛있습니다. 어쩔 수 없는 경우에 이제 이렇게 드시는 거지. 근데 이제 선도가 좋으니까 나쁘지는 않습니다. 나쁘지는 않지만 이제 조금 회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산미 때문에 약간 좀 이래 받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방어 선어, 방어 선어를 <laughs> 회를 한번 맛을 봤습니다. 그리고 오늘 방문하시는 손님은 이제 또 이 방어전, 저번에도 한 마리 죽었을 때 방어전, 이 방어전을 부쳐내니까 굉장히 인기가 좋더라고요. 이 손님들이 정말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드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늘 방문하시는 손님들은 또 방어전을 서비스로 드실 수 있을 기회가 있, 기회가 있습니다. 또 좋은 기회죠. <laughs> 이렇게 또 오늘 하루 그냥 간단한 영상으로 영상을 하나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